토마토는 다양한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을 함유한 대표적인 건강식품입니다. 특히 강력한 항산화제 라이코펜은 심혈관 건강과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토마토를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그 효능이 더욱 강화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영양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음식들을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올리브 오일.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은 궁합이 뛰어난 조합입니다. 라이코펜은 지용성 항산화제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네 배 이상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또한 올리브 오일에 포함된 올레산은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토마토 샐러드나 토마토 파스타 소스에 올리브 오일을 약간 추가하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달걀. 달걀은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토마토와의 조합은 식사의 균형을 맞추는 데 효과적입니다. 미국 퍼듀대학 연구에 따르면 달걀에 포함된 지방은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를 극대화합니다. 특히 노른자에 함유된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눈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며 토마토의 비타민 C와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. 세 번째, 아보카도. 토마토와 아보카도의 조합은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탁월합니다. 아보카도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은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를 돕고 풍부한 비타민 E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며 노화 방지 효과를 제공합니다. 토마토와 아보카도를 이용한 샐러드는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브로콜리. 브로콜리와 토마토의 조합은 암 예방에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. 브로콜리에 포함된 설포라판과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함께 작용하면 전립선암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이 두 식품은 각각의 항산화 성분이 서로 보완적으로 작용하며 면역력 증진에도 기여합니다. 다섯 번째, 마늘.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항균 작용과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토마토와 함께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토마토 소스에 다진 마늘을 추가하거나 토마토를 마늘과 함께 구워 먹는 방법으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토마토는 단독으로도 뛰어난 영양소를 제공하지만 올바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올리브 오일, 달걀, 아보카도, 브로콜리, 마늘 등은 토마토와 영양적 상호작용이 뛰어난 식품들입니다. 이 조합을 활용해 균형 잡힌 식단을 구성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. 이런 꿀팁 놓치기 아깝지 않으세요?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해지세요.